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동욱 강사입니다. 자, 마무리 쪽집게 오늘은 탄력성. 자, 탄력성이 매년 한 문제 나온다는 건 알고 계시죠? 한 문제 나와. 아, 그런데 어떻게 종합 문제로 나온다고. 그래서 탄력성 문제는 어떤 논점인지를 구분해야 돼. 그래야 빨리 문제를 찾는단 말이에요. 어? 자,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제가 스탑하면 무조건 문제를 풀어보려고 노력해서 스탑. 그리고 제가 어떤 논점인지를 세 번씩 들려줄 테니까 이번 기회에 한 문제 해결합시다. 자, 첫 번째 칠, 팔월 단원별 모고에서 하나 갖고 왔어요. 지문 세 개. 자, 스탑하고 풀어봐요. 자, 풀어봤죠. 자, 그럼 첫 번째 논점 봅시다. 탄력성에서 가장 쉬운 논점이 뭐냐? 그러면 탄력성은 양의 변화를 측정한다. 탄력성은 양의 변화를 측정한다. 그리고 양의 변화가 많으면 탄력, 양의 변화가 적으면 비탄력. 요 논점이란 말이에요. 자, 이 번이 바로 그 논점이에요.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이건 뭐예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뭐냐고 물어보잖아요. 그 뭐라고 답하면 돼? 양의 변화를 측정한다라고 해야죠. 그런데 요거 잘 보셔, 요거 잘 보셔. 어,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한이 보이면 읽는다고 읽지 않는다고 해석하지 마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 빼고 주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뒤에 뭐의 변화를 측정한다고 돼 있어야 돼요. 양의 변화여야 되죠. 양의. 그런데 가격 변화율의 크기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틀렸다고. 양의 변화의 크기를 측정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지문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라면 탄력적이 뭐냐? 그럼 뒤쪽에 뭐라고 돼 있어야 돼? 양의 변화가 많다. 양의 변화, 양의 변화가 많다. 요놈 정답이네. 요놈 정답. 응? 그다음 삼 번 더 보죠. 자, 가격이 변하다, 변하더라도 공급 양이 고정되어 있다. 이게 보여야죠. 양, 양, 양이 고정되어 있다. 그러면 완전 비탄력이죠. 어, 근데 뒤에 완전 탄력적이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죠. 이거 봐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탄력성은 양의 변화를 측정한다. 양의 변화가 많으면 탄력. 그러니까 탄력이 뭐니? 양의 변화가 많다. 양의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비탄력인 거지. 그리고 양이 고정. 완전히 없으니까 완전 비탄력이다. 자, 두 지문 더 있어. 자, 스탑. 음, 이제 눈에 보여요? 양이 무한히 크게 바, 바뀌었다. 그럼 완전 탄력이죠. 완전 탄력. 그 완전 탄력은 항상 곡선이 수평선이지. 완전 비탄력이 수직선이고 완전 탄력은 수평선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도 보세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라면, 비탄력적이라면 뒤쪽에 뭐? 양의 변화가 적다고 돼야죠. 그래서 양의 변화율이 뭐뭐보다 읽지 않는다고. 양의 변화율이 뒤쪽에 적다라고 나와야죠. 적다라고. 가장 쉬운 논점이야. 자, 하나 더 풀어보세요. 스탑. 자, 여기 이 문제는 조금 달라. 이 문제는 조금 달라. 자, 앞에는 탄력성은 양의 변화를 측정한다. 양의 변화가 많으면 탄력, 양의 변화가 적으면 비탄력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어떤 상황일 때 더 탄력적이냐. 이 말을 하면 피부로 안 와닿아. 그래서 우리가 자주 암기하는 거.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입니다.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입니다. 장기일수록 탄력적입니다. 그 다음에 생산에 유불, 유리할수록 공급은 양의 변화가 많다, 탄력적입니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황을 준다고 얘는. 용도 전환이 용이합니다. 이렇게 상황을 준다고. 앞에는 어떻게 돼 있어? 탄력성이 뭡니까? 탄력적이란 게 뭡니까? 양의 변화가 많다는 게 뭡니까? 이런 거고, 여기는 상황을 주잖아. 용도 전환이 용이합니다. 이렇게. 긍정의 표현이면 그냥 다 탄력이라고 하라 있어. 아니, 그냥 내용 보지도 말고 긍정이니까 탄력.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볼까요? 어, 수요의 측정 기간이 장기일수록, 어, 이건 우리가 암기하고 있는 거죠. 항상 장기 탄력, 단기 비탄력. 이게 장기니까 탄력이라고 돼 있으면 되죠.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상황을 줬잖아. 주택 건설에 소요되는 기간이 장기입니다. 자, 공급은 항상 탄력과 비탄력을 뭘로 결정해요? 생산의 유불리. 생산에 유리하면 양의 변화가 많다, 탄력. 생산에 불리하면 양의 변화가 적다, 비탄력. 자, 주택 건설에 소요되는 기간이 길어. 요건 요 장기랑은 틀린 거야. 요건 측정 기간이고, 위 이 번은 밑은 생산 건설에 소요되는 기간이 장기다. 그러면 생산에 불리죠. 생산에 불리니까 뒤쪽은 뭐라고 돼 있어야 돼? 비탄력이라고 돼 있어야죠. 그래서 요 놈이 틀린 지문인 것이죠. 이 번, 삼 번 조심하셔. 우리가 암기하고 있는 장기는 측정 기간이 단기면 비탄력, 측정 기간이 장기면 탄력이야. 그런데 측정 기간이 아니라 주택 건설에 소요되는 기간, 이건 생산에 불리한 거죠. 그러니까 비탄력이라고 해야죠. 자, 두 개 더 있어. 자, 사 번. 자, 보셨죠? 이것도 상황을 줬잖아요. 부동산을 지역별, 세, 지역별, 용도별로 세분하다. 세분한다. 그럼 항상 탄력이죠. 이유는 부동산을 세분하면 재화의, 재화의 양도 많아지는 거야. 재화의 양이 많으면 양의 변화가 많은 거겠지. 탄력.
자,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규제가 완화됐어요. 완화됐어요. 상황이 완화됐어요. 긍정이죠. 그러니까 뒤쪽은 탄력 이렇게 찾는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일 번 문제랑 다르죠. 어떤 것이 달라요? 상황을 줬다니까. 용도 전환이 용이하다. 측정기간이 장기다. 그 다음에 부동산을 세분하는 경우이다. 토지 이용 규제가 완화되고 있다. 이렇게 뭔가 상황을 제시한 거예요. 자, 삼 번 세, 세 지문 조금 어려운 거야. 자, 스탑 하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오히려 이게 어려운 건데 오히려 이게 논점 찾기가 더 쉬워요. 우리가 왜? 아, 필수서에서 제가 따로 탄력성 응용 세 가지를 따로 정리해 놨으니까. 일 번을 딱 봤더니 이게 보여야지. 임대수입. 임대수입이 느니 줄니. 임대수입이 느니 줄니. 일단 암기 코드 적용하기 전에 논점부터 일단 파악해봐. 임대수입이 느니 줄니. 요거죠. 그 다음에 자, 이 번은 뭐예요? 수요가 감소합니다. 네 가지 규칙을 묻는데 앞에 뭐가 들어가 있어? 극단적인 탄력성. 극단적인 탄력성. 완전 탄력이면 두 글자 가격 불변. 완전 비탄력이면 세 글자 거래량 불변. 일단 논점부터 찾아보세요. 자, 삼 번 질문은 뭐죠? 어, 임대사업자의 전체 임대 수입. 그러니까 임대 수입이 느냐 주냐. 임대 수입이 느냐 주냐. 요거죠. 더 볼까요? 자, 요 지문도 논점 파악해봐요. 스탑. 아, 풀어봤습니까? 아, 요새 사 번 지문 잘 나온다. 잘 봐요. 수요가 증가합니다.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가격은 상승하죠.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상승하는데 뭔가 이물질이 껴있어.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합니까? 더 적게 상승합니까? 요게 논점이지. 에? 요게 더덜 논점이죠. 탔으면 덜, 안 탔으면 더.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단기에서 장기로 갈수록, 장기로 갈수록이니까 탄력적이다. 음. 자, 논점 한번 다시 봅시다. 일 번. 자, 뒤쪽에 뭐가 보인다? 임대 수입이 느니 줄니. 그러면 궁합 찾아야죠. 똑똑하면 낮춰주고 안 똑똑하면 덤탱이. 자, 탄력이니까 똑똑, 똑똑. 그러면 낮춰줘야 되는데 상승시켰으니까 덤탱이 씌웠잖아요. 궁합이 맞지 않아. 궁합이 맞지 않으면 감소지. 틀린 지문. 자, 수요가 감소합니다. 단순히 네 가지 규칙을 묻는 건데 앞에 극단적인 시장이 있어. 완전 탄력이니까 뭐부터 봐야지? 가격은 불변이다. 이것부터 봐야죠. 오, 맞았네. 거래량은 어떻게 돼요? 어, 감소라고 돼 있으니까 감소라고 되어 있어야죠. 아, 그러니까 일 번이 틀렸네. 이 번은 옳은 지문이고. 자, 삼 번 더 보죠.
임대 수입이 느니 준이야. 자, 봅시다. 비탄력. 비탄력이니까 안똥, 안똑도, 멍충이. 그러면 덤탱이 쉬어야죠. 임대료가 올랐잖아요. 궁합이 맞아. 그러면 임대 수입은 증가한다. 자, 수요가 증가할 때 가격은 상승하는 거죠. 근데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하냐, 더 적게 상승하냐, 이게 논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를 봤더니 안 탔네. 안 탔어. 비탄 안 탔어. 안 탔으면 더 먹어야지. 그래서 가격은 더 많이 상승한다. 자, 또 봐요. 아, 또 봅시다. 자, 스탑. 문제 푸셨어요? 아. 자, 표현만 다른 거죠? 어, 논점부터 봅시다. 공급이 증가한다. 공급이 증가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은 하락한다. 가격은 하락한다. 그런데 가운데 이물질이 껴있잖아요. 가격이 더 많이 하락하니, 더 적게 하락하니. 더덜이잖아요. 그럼 가운데를 봤더니 안 탔잖아요. 안 탔으면 더 먹어야지. 그런데 더 적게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죠. 그러니까 요놈이 정답이죠. 지금까지 우리 경제론 탄력성 계산 문제를 정답을 보면 일 번일 때가 많아. 이게 모르면 그냥 일 번 찍어. <laughs> 일 번. 자, 이 번 보세요. 이 번 또 뭐가 보여요? 아, 이거 보이죠? 임대사업자의, 임대사업자의 전체 수입이니까 줄이면 임대 수입이지. 임대 수입이 느니 준이. 자, 그러면 일보다 적어. 그러니까 비탄력 안똑도. 그럼 덤탱이죠? 어, 덤탱이 쉬웠네. 덤탱이. 임대료 상승했으니까. 그러니까 증가한다. 옳은 지문이죠. 자, 삼 번 논점 보이십니까? 수요가 감소하면 단순히 네 가지 규칙을 묻는 건데 앞에 뭐가 껴있다? 극단적인 시작. 그런데 완전 비탄력이니까 세 글자 뭐부터 봐? 거래량은 불변이다. 봐야죠. 어, 거래량은 불변이다. 이거 맞았죠? 어, 그럼 뭐만 더 봐? 가격만 보면 되죠. 수요의 감소, 수감, 가격 하락. 옳은 지문. 자, 요거 조금 어려워. 요거 이미 정답은 찾았지만 요거 조금 어려워요. 자, 한번 해보세요. 스탑. 음. 자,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이 요 평가사 시험에서 요새 갑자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중개사 시험에도 한 지문 넣어놨어. 봐봐. 수요가 증가합니다. 수요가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이 논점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논점은 가격은 가격은 상승한다. 어? 가격은 상승한다. 그런데 논점이 뭐예요? 더, 더 많이, 아이고 좀 잠시만. 가격은 상승한다. 네. 에? 중요한 건 더 많이 상승하냐, 더 적게 상승하느냐. 아, 이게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더덜 논점이었죠. 그런데 이거 한번 봐요. 음. 자, 가격 상승의 폭 또는 가격 하락의 폭 하나 암기해놔. 가격 상승의 폭, 가격 하락의 폭 나오면 이게 더덜의 다른 표현이에요. 더덜에, 더덜에. 자, 해볼 테니까 잘 봐요. 밑에 걸 해볼게요. 이게 우리 시험에는 많이 나오는 내용이죠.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상승한단 말이에요. 근데 탔잖아. 그러니까 더 적게 먹어야죠. 아, 그러니까 아, 요놈은 아니고 더 적게가 정답이에요. 그럼 가격은 더 적게 상승한다. 이게 다른 표현이 뭘까요? 가격 상승은 줄어든다. 가격 상승은 적어진다. 가격 상승은 줄어든다. 자, 위를 보면 가격 상승은 감소한다. 이게 똑같은 내용이란 말이에요. 똑같은 내용. 그래서 가격 상승의 폭, 가격 하락의 폭 이거 나오면 더덜 논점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푸냐? 수요가 감소하면 가격은 상승하는데 그 폭이 더 많아지느냐 더 적게 되느냐. 아, 탔죠? 탔으니까 더 적게 먹어야지. 그러니까 감소한다. 똑같은 논점이라는 거죠. 자, 수평선이야. 수평선이면 완전 탄력적이겠죠. 어. 자, 또 봅시다. 자, 이번에는 동형모고 두 문제 한번 봅시다. 동형모고. 자, 오 번 한번 봅시다. 자, 논점 찾았어요? 음. 자, 수요가 증가할 때 가격은 상승한다. 아, 그런데 뭐가 껴있다? 이물질이 껴있죠. 더덜이네, 더덜. 자, 그런데 탔으니까 덜 먹어야죠. 덜 먹는다, 더 적게 먹는다. 이것도 일 번이네. 정답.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놓치기만 해봐. 이 번. 뭐라고 돼 있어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란 게 뭐냐? 탄력적이란 게 뭐냐? 그러면 양의 변화가 많다. 양의 변화가 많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뭡니까? 어, 전체 수입 나오면 임대 수입이에요. 임대 수입이 느니 줄니, 느니 줄니. 자, 일보다 작아. 비탄력이야. 안 똑똑. 그럼 덤탱이죠? 덤탱이 씌웠네. 궁합이 맞구나. 그러니까 증가해야죠. 증가. 자, 두 질문 더 보십시다.
자, 보셨죠? 어, 여기는 수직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완전 비탄력이고, 그 다음에 오 번 또 봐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면 뭐니? 비탄력적이면 뭐니? 양의 변화가 적다는 거죠. 양의 변화가 작다. 자, 또 봐. 자, 이번에 탄력성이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음. 자, 육 번 스탑. 평가서 삼십이야. 자, 여기서는 내가 모르는 논점도 하나 있어. 일, 이, 삼 번 중에 그걸 찾아야 돼. 자, 해보세요. 자, 해보셨죠? 자, 일 번 지문을 우리는 잘 하지 않는 지문이야. 중개사에서. 그러니까 일 번 지문 모르면 어때? 뭐 기울기값 뭐 이런 거. 그냥. 그러면 밑을 딱 보면 우리가 익숙한 게 나와. 임대료가 나오고 전체 수입이 나오니까 전체 수입 또는 임대 수입이 느니 줄니 딱 요 논점이잖아요. 자, 일보다 작아 비탄력. 비탄력 안 똑똑. 그럼 덤탱이 씌워야죠. 덤탱이 씌웠네. 그러니까 궁합이 맞는다. 아, 임대 수입은 증가한다. 오른쪽. 자, 삼 번은 뭐예요? 삼 번은 상황을 제시했잖아. 대체재가 많을수록, 용도 전환이 용이할수록, 대체재가 많을수록, 측정기간이 장기일수록. 아, 그러니까 항상 탄력이 되니 비탄력이 되니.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이니까 탄력성이 커진다. 아, 그 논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사 번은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용도 전환의 가능성이 클수록, 이게 상황을 제시한 거라니까. 상황을. 그럼 보다 탄력적이니 비탄력적이니 용도 전환이 가능하다. 이게 머릿속에 안 들어오면 긍정인지 부정인지 봐봐. 아, 용도 전환의 가능성이 크다. 좋은 일이잖아요. 탄력성 커진다. 자, 오 번 뭡니까? 오 번. 어, 이게 뭐예요? 수요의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라면 그럼 뭐가? 양의 변화가 적다. 양의 변화가 어디 있어요? 양의 변화가 적다고 돼 있어야 되는데 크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 아웃. 지금 딱 여섯 문제 봤죠? 어, 여중에 어려운 것들 좀 많이 있는 것들 놓는 거니까 요거 하나만 계속해서 논점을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